다시 정리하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객체가 어떤 건지 배웠고, 그리고 이제 사용법을 조금 배울 건데, 자, 그 전에 제가 변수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먼저 드릴게요. 우선 변수에는 크게 지역 변수랑 전역 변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턴스 변수라는 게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는 요 두 개입니다. 그러면 인스턴스 변수를 제외한 요 나머지 두 개의 변수의 차이점은 뭐가 있냐면, 잘 보세요. 우리가 쓰는 일반 이런 변수 있죠? 이런 변수도 이제 따지고 보면은 지역 변수에 속합니다. 왜 그러냐면 함수 내부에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이게 외부에 이렇게 클래스라는 곳 안에 바로 있었으면은 얘는 전역 변수가 됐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 함수 내부에서만 쓸 수 있다. 그러니까 마치 음, 쉽게 생각해서 지역 화폐라고 생각해 보세요. 지역 화폐. 여러분, 우리 대전에서만 쓸 수 있는 어떤 카드가 있죠. 그 지역 사랑 카드나 아니면 지역 화폐가 있습니다. 그 상품권 있어요. 근데 그 상품권 들고 가서 서울에서 쓸 수 있나요? 못 쓰죠. 그쵸? 우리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그런 화폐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해요. 얘가 여기 함수에서만 쓸 수 있는 그런 변수인 겁니다. 이 내부에서만 쓸 수 있는. 지금 여기는 메인 함수라고 해요. 메인 함수. 항상 자바는 메인 클래스를 찾아서 그 안에 있는 메인 함수를 실행해 줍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제 여기 있는 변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이제 지역 변수라고 하고, 만약에 이 변수가 이렇게 밖에 있다면 이제 요런, 요런 거를 전역 변수라고 합니다. 그냥 이 클래스, 메인 클래스 어디에서든 쓸 수 있는 이제 변수를 전역 변수라고 하죠. 이건 나중에 함수할 때 한 번 더 다뤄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쓰는 변수는 지역 변수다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 요것 때문에 이제 변수가 종류가 다양해서 가장 기본 개념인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할 거는 전 인스턴스 변수입니다.
instance 변수랑 그냥 일반 이런 지역 변수랑 차이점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제가 사람을 이제 만든다 쳤을 때 사람은 정보가 있죠. 그쵸?
네.
자, 제가 person 영에다가 일을 넣을게요. 이거는 사람 일의 번호입니다. 번호. 그리고 int. 자, 객체를 안 쓸 때 우리가 어떻게 묶어줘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사람 일의 나이, 그 다음 int person 이, 얘는 뭐 백칠십, 사람 일의 키. 자, 이거는 묶여진 걸까요?
아니요.
아니죠. 그냥 변수만 좀 연관 있게 해놓은 것 뿐이지 묶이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나서 사람에 대한 정보를 쓰려면 이런 식으로 특정할 수밖에 없어요. 아, person 일이라고 할게요. 얘를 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되실까요?
네.
이 번, 삼십, 어, 한 백팔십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밖에 못 묶습니다. 사실 뭐 묶은 것도 아니긴 하지만요. 그리고 일반 지역 변수고 이제 객체가 없는 버전이죠. 근데 이제 객체를 써서 객체가 객체를 사용한 버전으로 이걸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객체를 사용하면은 이제 뭐가 달라지냐? 우선 만들 때 일일이 다 하나씩 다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int하고 배열을 하나 만들어놔요. 그리고 이름은 person 일이라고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람에 대한 정보를 세 개까지 저장을 해놓을 거예요. 자, 요때 저 person 일을 instance 변수라고 합니다. instance 변수는 뭐냐면 클래스, 클래스는 아직 우리가 안 배웠으니까 아무튼 객체에 연결된 변수를 우리가 instance 변수라고 해요. instance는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객체. 그래서 객체에 속하는 변수를 우리가 instance 변수라고 한다.
그래서 얘도 지금 보면은 얘가 객체입니다, 여러분. new가 객체예요. 앞으로 제가 객체 몇 개인가요 하면은 이 new 개수만 세면 됩니다. 자바에서 객체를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해요. 근데 뒤에 new int라고 하고 있죠. 이거는 객체를 만들 건데 int 배열 객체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해되실까요?
네.
그리고 객체는 instance고 여기 변수에는 instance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얘를 instance 변수라고 한다. 즉 이때 객체와 instance가 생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넣는 방법은 이렇게 넣는 거죠. person 일에 영 번째에 일 넣고 그러면 여기는 사람 일의 번호인데 이제 instance 변수로서 넣는 거예요. 왜? 저 안에는 뭐가 들어있으니까 이 객체를 조정할 수 있는 힘이 있죠. 리모컨이 들어있으니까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 리모컨으로 값을 하나씩 조정해서 넣는 거예요. 나이, 그 다음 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사람 일은 person 일이라는 변수로 묶인 겁니다. 사람 이도 만들려면은 이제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삼십, 백팔십. 사람 이의 번호, 나이, 키. 이렇게. 그래서 사용한 것과 안 한 거는 조금의 차이가 있죠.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일반 지역 변수로 만든 거고 얘는 객체를 사용해서 instance 변수를 만든 거고.